아유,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에, 이제 내일 모레면 추석인데 내일 이후가 이제 다 고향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휴무를 하시거나 그러지 않겠어요?
에이, 그 양반을 왜 또.
그 전에 우리 여러분들 뵙고 덕담도 나누고 추석 명절 잘 세시라고 제가 좀 선물들 좀, 좀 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다 그러니 마음만 미안하고 마음만 이렇게 드립니다. 하여튼 우리 어른이 여러분들 전부 다 추석 명절 복되고 편히 보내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거리두기가 없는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자녀들이 부모님 찾아뵙기도 좀 마음의 부담이 덜할 것 같고 또 애들 오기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애들이 모처럼 온다고 그러니까 마음이 좀 기대되네요. 마음도 설레고. 뭐 이러저러한 일이 그동안 많이 있었습니다. 우선 태풍이 다행스럽게 다른 지역에는 또 피해가 발생한 데도 있었지만 우리 지역은 그래도 피해가 좀 피해간 것 같아서 다행스럽게 생각하고요. 약간의 뭐 그 나무가 좀 넘어졌다든가 하는 건 있었지만 인명피해는 전혀 없어서 그것도 꽤 시민들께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고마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공무원들도 고생했지만 우리 자율방재단이라든가 우리 시민단체 의용소방대 굉장히 긴장을 하고 어, 태풍에 대비했던 노력들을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엊그제 월요일은 이제 추경 예산을 저희들이 세웠거든요. 추경 예산에 대해서 태풍이 바로 오기 직전이라 제가 설명을 못 드리고 우리 최수경 기획조정실장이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브리핑을 해드렸으리라고 봅니다만 그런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두 달, 그러니까 구월, 칠월 일일 날 제가 취임을 해서 오늘이 구월 칠일이니까 <clears throat> 꼭 두 달 칠 일 지난 그런 시점입니다만은 따지고 보면 두 달 그렇게 큰 기간도 긴 기간도 아닌데 제 달력으로는 한 이 년은 지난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길어 보이는지 아주 많은 분들도 만났고 많은 현안들도 공유도 했고 또 정부 부처에 가서 우리 장차관들도 많이 만났고 또 대통령과 회의도 많이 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하루하루가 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행스럽게 대통령 제이 집무실, 대통령 집무실이 세종집무실이라고 하죠. 대통령 세종집무실이 오는 걸로 확정이 됐고, 그 정부 발표로 행안부 장관, 국토부 장관, 행복청장이 공동으로 발표한 것은 우리 시민들한테 엄청난 선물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것이야말로 역사를 가르는 그런 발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수도라고 할 때, 수도라고 할 때 그 나라의 국가 원수가 어, 있는 곳, 그리고 그 나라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있는 곳을 수도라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서울에 대통령 집무실이 있었고요. 그리고 국회가 서울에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다 라고 한 것이고, 그러나 그 수도를 행정수도라는 이름으로 세종시로 이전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천삼 년도부터 추진되어 왔던 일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여기를 아무리 정부 부처가 많이 와도 수도라는 이름을 붙이려면 대통령과 국회가 입지를 해야 하는 것이 맞지요. 그런데 그 결정을 윤석열 대통령 정부 들어서, 윤석열 정부 들어서 대통령 세종집무실 그리고 국회 세종의사당이라는 것을 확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것은 제이 수도다라고 이를, 이름을 붙여도 거기에 대해서 뭐 이의를 제기하거나 아니면 억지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도야말로 우리 세종시가 제이의 행정수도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은 원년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의미를 새기고 있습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대통령 국회 세종의사당이 입지하는 해가 이천이십칠 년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에 가서 원년이냐 아니냐 뭐 이렇게 따질 수 있을지는 몰라도 바로 그것이 결정되고 발표된 금년 이천이십이 년이야말로 우리 세종시 역사상 큰 획을 그은 한 해다라고 저는 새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그게 큰 무리는 아닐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종시의 지금 자족 기능이 매우 부족하지 않습니까? 사실은 어, 우리 시민단체에서는 헌법을 개헌을 해서 수도 자체를 세종시로 옮겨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전적으로 저는 어, 동의를 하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도를 서울에서 옮길 때 단순히 대통령 집무실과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이라는 외형적인 건물만 있다고 해서 이게 수도를 옮긴다는 국민적 합의를 이뤄낼 수 있는가는 우리가 다시 봐야 될 거라고 봅니다.
우리 국민들이 볼 적에도 아, 세종시 그만한 도시라면 수도로 할 만해 라는 도시의 기능, 그리고 도시의 시설, 도시의 내용이 되어 있어야 수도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미래전략 수도라고 하는 제 비전에 따라서 세종시에 더욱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을 확충해 주어서 우리 세종시의 자족 기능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수도로서 명실상부한 역할과 기능을 할 수 있다. 그걸 확충시켜야 된다. 그래야 먼 훗날이라도 헌법을 개헌해서 정말 수도가 세종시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전략 수도라고 하는 것은 행정수도와 별개의 개념이 아니고 수도로 가기 위한 내실을 기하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셔도 저는 좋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족기능을 확충하기 위해서 기업 유치도 해야 하고요. 그다음에 대학도 유치해야 하고 또 정부 부처도 마저 여가부라든가 법무부라든가 라는 것도 봐야 할 일이고, 그리고 사법기능도 이제는 행정수도가 어, 그 행정소송 같은 건 행정청이 있는 소재지를 관할 법원으로 삼거든요. 그럼 행정청이 주로 세종시에 있기 때문에 세종시에 행정법원이 있는 것이 저는 국민들의 편익을 위해서도 옳다, 효율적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적극적으로 사법부도 방문해서 사법부 법원도 또 검찰도 이쪽으로 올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을 할 텐데, 이런 노력, 노력 하나하나가 자족 기능도 확충함과 동시에 그것이 실질적인 수도로 가는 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지난번에 케이티엔지가 우리 지역에 이전을 확정하고 발표했죠. 예산 액수로는 약 천팔백억, 그리고 직원 수로는 한 이백, 한 이삼십 명 한다고 합니다만은 이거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케이티엔지의 부속, 여러 가지 연구소라든가 또는 폴리텍 대학이라든가 하는 것도 추후로 이전하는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뭐 아시겠지만 정보통신공사협회라든가 각종 협회, 또 공공시설, 우리 시에 가지고 있는 시유지에다가 이런 공공시설들을 유치하기 위한 그런 노력도 지속적으로 좀 벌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교통 문제가 제일 어려운데요. 교통 문제 같은 것도 지금 비알티 노선 같은 것도 이번에 조정된 걸 여러분들이 발표했고, 또 우리 세종에서 공주까지는 비알티 그런 것도 또 광역심의를 거쳐서 통과되고 뭐 여러 가지 성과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관심을 갖는 케이티엑스 역사도 이제는 대통령 세종 집무실이 확정이 됐고 세종 국회의사당이 온다고 한다면 세종에 케이티엑스 역사를 들이는 것은 세종시를 위해서만이 아니고 우리가 국회를 방문하는 그런 국민들, 또 대통령과 관련된 여러 인사들이 세종시를 방문할 때 교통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도 케이티엑스는 이제는 필수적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통계로는 이천십구 년 통계로 기억을 합니다만 이천십구 년에 정부 청사를 방문하는 방문, 방문객이 육십삼만 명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숫자는 훨씬 더 늘을 것이고 백만 명 이상이 우리 세종시를 방문한다면 세종시 인구가 사십만인데 방문객들을 위한 편의, 교통, 이것은 우리가 세종시가 반드시 해결해 줘야 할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세종시의 그 아파트 삼중 규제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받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지속적으로 주택 청약 그 비율을 현재는 우리 지역 주민한테 육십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만 늘려야 된다라고 줄기차게 주장을 해왔고, 또 케이티엑스 세종 역사뿐만 아니라 삼중 규제도 완화할 수 있는 대로 완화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언론을 통해서 계속해서 해왔기 때문에 제가 때가 되는 대로 또 오늘도 제가 국토부 장관을 만나려고 합니다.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이 문제를 정식으로 다시 건의를 드리고 재검토를 해달라고 요청을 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추진하고 있다 보니 저도 바빴고 여러분들하고 자주 이렇게 만나고 싶었지만 또 그러지도 못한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걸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사항이 다 예산이 뒷받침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번 추경 예산에 바로 이러한 저의 새로운 시정의 의지를 담아서 추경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최 시장이 잘 브리핑을 했겠습니다만 약 천사백억 정도 되는데 이 천사백억 추경을 할 때 세 가지 원칙을 제가 했습니다. 첫째로는 민생 안정이다. 어려운 우리 시민들의 민생을 돌보하는 데 예산을 일 차 배정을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상공인 보호다. 소상공인 지원이다. 라는 원칙을 세우고, 세 번째로는 우리 시가 여러 가지 부채가 많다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부채를 계속 안고 가면 그 이자 보장 때문에 언젠가는 그 눈덩이같이 벌어지는 재정 부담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어서 어려운 재정 여건이지만 부채를 상환해야 된다라는 원칙을 세워서 이번에 삼백억을 부채 상환으로, 부채 상환 재원으로 추경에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원칙으로는 어쨌든 어, 미래전략 수도라는 사기 시정의 목표를 확실하게 담보하기 위해서는 기본계획을 착실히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기본계획들에 대한 용역비를 추경에서 좀 반영을 시켰습니다. 그런 네 가지 원칙으로 어, 이번 추경 예산안을 편성을 했고요. 그것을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얼마나 잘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언론 보도를 보니까 잘 시민들한테 전달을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게 생각을, 뭐 여러 가지 사항이 있겠습니다만 또 여러분들의 그 말씀은 더 듣기로 하고요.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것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그 시민들하고 또 언론인 여러분들하고 만나다 보니까 세종시의 자살률이 높다라는 그런 말씀을 들어서 그럴 리가 있는가. 왜냐하면 제가 읍면동 순방을 하면서 읍면동 지역 주민 대표님, 대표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그 이 세종시에 사시는 삶의 질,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제가 동마다 다니면서 면 지역하고 읍 지역은 좀 다릅니다만 동마다 다니면서 뭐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이 세종시에 이사 오시기 전에 어디에서 또 얼마 동안 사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세종시에 사시는 것보다 더 행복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때 주민들께서 거의 백 퍼센트가 세종시에 살 지금이 가장 행복합니다 라는 답변을 제가 들었어요. 뭐 제 앞이라고 해서 기분 좋게만 얘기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디서 이사를 오셨든 또 얼마를 거기서 살다가 지금 여기 와서 얼마나 사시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세종시의 삶이 굉장히 만족스럽고 행복하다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무슨 자살률이 높겠냐라고 해서 제가 통계를 좀 뽑아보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가 생각한 대로 우리 세종시가 지역 안전지수, 거기에는 뭐 감염병, 또 범죄, 또 뭐 어떤 극단적인 선택, 증거 같은 것을 포함해서라도 광역단체 중에서 일 등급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굳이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suicide, 자살을 말한다면 자살률이 광역자치단체 십칠 개 광역자치단체 제일 낮다. 일.
네, 뭐 그걸로는 가장 낮은 그런 통계를 우리가 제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언론인 여러분들이나 항간에 무슨 얘기가 있다면 그건 아니다. 세종시가 행복할 뿐만 아니라 가장 안전한 곳이다. 자살률도 전국에서 가장 낮다라는 것을 새삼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직도 뭐 부족한 게 왜 없겠습니까? 오늘 추석을 앞두고 가볍게 뭐 생각나시는 대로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